와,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밥 한 그릇 보기만 해도 든든한데요. 오늘 점심으로 뭘 먹을까 안 그래도 고민했는데 정선 씨가 이렇게 딱 정해주셨네요.
네, 한국 사람들 최고 고민 중 하나가 오늘은 뭘 먹지잖아요. 특히 짧은 점심시간에는 후루룩 국에 밥을 말아서 먹을 수 있는 국밥이 최고죠.
네, 요즘 또 한국에서 유행하는 게 또 있죠. 이 먹는 방송, 이른바 먹방이 대세인데요. 음식 앞에 두고 바라만 보는 거 이거 이거 옳지 않습니다. 저희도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셔보실까요?
네.
음, 음.
음.
와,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음. 이렇게 맛있는 국밥을 정선 씨가 가져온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분이 바로 이 국밥 한 그릇으로 대박을 터뜨린 분인데요. 탈북 후 국밥 한 그릇에 자신의 인생을 건 분입니다.
네, 과연 그 국밥에는 어떤 삶의 여정들이 담겨 있을까요? 브라보 마이 라이프에서 그 맛있고 따뜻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요즘 경기도에 맛집으로 소문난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길입니다. 남다른 비결로 서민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네, 어, 누구세요?
어, 사장님이세요?
네, 아, 누구세요?
국밥집 사장님 주수진 씨입니다. 작년 십일월에 문을 연 이 식당은 순대국밥 전문점인데요. 보기엔 그저 평범한 국밥인데 늘 손님들로 만원이랍니다.
개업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비결이 뭘까요?
가격 대비 아주 양도 그렇고 맛도 괜찮습니다.
이게 맛도 진짜 맛있어요.
식당 자주 오는 이유가 맛있고 친절하시니까.
와, 가격이 정말 놀라운데요?
가격이 삼천구백 원? 근데 가격이 이제 들어오면서 보니까 삼천구백 원이에요.
좀 대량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천구백 원의 가격에 팔 수 있고 음.
아.
또 손님들도 저렴하니까 또 많이 들어오고.
놀라운 건 가격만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거의 국내산이라고.
비싼 국내산 소고기로 국밥을 만듭니다.
보통 순대국밥은 돼지고기를 사용하잖아요.
네, 하지만 수진 씨는 소 양지살과 소 사골을 이용해서 이름하여 소고기 순대국밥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기존의 돼지고기가 아닌 소고기와 순대의 만남, 참 신선한 발상인데요.
저는 아마 어릴 때 엄마가 계실 때 아마 농장에서 기르던 소가 늙어 죽어가지고 한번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예, 그때는 그 소고기가 하도 질겨가지고 소고기가, 소고기는 이렇게 다 질기구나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여기 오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예, 엄청 예, 말랑말랑하고 그 씹는 맛이 엄청 삭삭 녹아요. 음.
소고기 맛에 반해서 소고기 순대국밥을 만드신 거군요.
네, 소 사골과 양지를 푹 삶아 담백하고 고소한 육수를 만드는데요. 매일 두 개의 대형 가마솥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끓여낸다고 합니다. 이제 쫄깃한 찹쌀 순대와 당면 그리고 삶은 양지까지 푸짐하게 고명으로 얹은 다음 이십사 시간 동안 푹 고운 사골 육수를 넣고 끓여주면 수진씨표 소고기 순대국밥이 완성됩니다.
아, 갑자기 배가 고파지는데요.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요.
그분이세요?
뭐 순댓국이라는 게 뭐 냄새가 나잖아요. 그 냄새가 하나도 없고 예, 이 지- 국이 국물이 진해.
비린내가, 비린내가 없고.
진해 진짜 소고기 그 저 저 뻑대에 끓인 그 국물 맛.
네, 소고기수요.
자신만의 음식으로 손님들에게 인정받기까지 부단히 노력해왔다는 수진 씨.
처음이에요?
이천일 년 북한을 탈출해 이천십이 년 남한에 정착한 그녀는 여러 직업을 거친 끝에 뛰어난 요리 솜씨를 밑천으로 식당 창업의 꿈을 이뤄냈습니다.
아이고.
한바탕 점심 손님을 치르고 난 뒤 잠시 한가해진 틈을 타 수진 씨가 외출을 나왔습니다.
네, 아니에요.
아니, 어디 가시나 했는데 여기도 순댓국밥집이네요?
네, 이곳은 수진 씨가 직원을 두고 운영 중인 두 번째 식당입니다.
그죠? 넓어 보이기도 하고.
벌써 이 호점까지 생긴 거예요?
네, 일 호점이 대박이 나면서 지인과 공동 투자를 통해 이 식당을 열었답니다.
많이 했네, 그래도.
이 이 호점은 언제 내신 거예요?
네. 아, 제가 작년에 일 호점을 운영을 하면서 거기서 벌은 돈을 일월 달에, 이번 일월 달에 여기 투자를 했어요.
왜?
좀 아래 가게는 식당이 좀 작은 축이에요. 그러니까는 손님들을 받아 받기에는 좀 부족한 축이거든요.
식당들이 여기 가득하잖아요. 가득한데 그러면 경쟁력이 웬만큼 갖춰지지 않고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어, 일단 가격적으로 경쟁력이 있고요.
음.
가격 대비
음식 맛이 괜찮으니까.
어, 뭐 이 호점도 곧 대박 나겠는데요?
저녁 시간이 되자 또다시 북적이는 순대국밥집. 수진 씨가 꼬마 손님에게 선물을 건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들리는 단골 손님들이라고 하네요.
되게 이쁜데? 어, 잘 쓰겠습니다.
아니, 이제 크게 되면 이제 그런 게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이번에는 꼬마 손님과 놀아주는 수진 씨. 손님을 위해 보모 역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우리 밥 먹게 해주려고 혼자 애기 봐주시고.
어, 세심한 배려와 친절이 또 다른 인기 비결이었네요. 어느덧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손님들이 계시네요.
네, 손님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다 보니 밤 열두 시까지 영업을 한다네요.
일하니까 열두 시 전에 술 먹고 있는 손님들인데 그 손 먹고 있는 사람들 나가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술 먹는 손님들이다 보니까 말이 자기네 할 얘기가 많고 하다 보니까.
마지막 손님을 배웅하는 수진 씨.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또 오세요. 네.
오전 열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꼬박 열네 시간의 영업, 과연 수입은 얼마나 될까요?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축이네요. 거의 백만 원이네요. 한 달에요? 삼천 넘죠? 삼천, 삼천에서 사천 정도? 네. 내가 노력한 것만큼 열매는 항상 있으니까.
고단하지만 보람찬 수진 씨의 하루였습니다.
제가 순대국밥 워낙 좋아해서 일부러 맛집을 찾아다니면서까지 먹는 편인데요. 소고기 순대국밥은 처음 들어봤어요.
네, 순대국밥 하게 되면 돼지 뼈를 우려가지고 육수를 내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소고기 맛에 푹 빠진 수진 씨가 순대에 소고기 육수라는 역발상을 하게 된 거죠.
아, 북한에서 그런데 소는 농사나 이 운송에만 쓰이는 귀한 가축이라서 흔하게 이 소고기를 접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북한에서는 소 도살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어요. 미공급 때는 소를 잡았다는 제목으로 공개 처형을 당하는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저도 북한에 있을 때 소고기를 좀 먹어봤거든요. 하지만 일하다가 죽었거나 자연사한 소이다 보니까 소고기가 질기고 맛이 별로였어요.
그렇군요. 어, 한국에서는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일 인당 소고기 소비량이 십일 점 오 킬로그램이나 될 정도로 소고기 사랑이 대단한데요. 이 점을 또 수진 씨가 간파하고 이 소고기 순대국밥을 또 탄생시켰네요. 역시 기발한 생각이 있어야 아무래도 이렇게 성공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거기에 착한 가격도 한몫했죠.
네.
소고기 곰탕 한 그릇에 팔천에서 구천 원, 순대국밥도 보통 오륙천 원을 하는데 삼천구백 원에 소고기도 먹고 순대도 먹으니까 서민들에겐 일석삼조의 음식인 거죠.
그러네요. 탈북민들 중에서는 수진 씨처럼 이렇게 요식업, 그러니까 음식 관련 업종에 진출해 계신 분들이 꽤 많죠?
네. 최근 조사에 따르면 탈북민 취업 인구 중 십육 퍼센트가 숙박 및 음식점업에서 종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또 창업 관련 설문을 살펴보면 서비스업 중 희망 업종을 묻는 질문에 식당이 이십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어요. 그만큼 음식점에 종사하거나 식당 창업을 꿈꾸는 탈북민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어, 외식 문화가 발달하면서 최근 한국은 음식점 창업 열풍이 대단합니다. 일 년에 식당을 새로 여는 사람들이 십팔만 이천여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식당 창업자 중 절반이 개업 일 년 만에 문을 닫는다고까지 하는데 개업한 지 반년도 안 돼서 이 호점을 내다니 수진 씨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네, 창업 전에 식당 일을 하면서 경험을 쌓았고 또 창업 교육이나 전문가의 조언도 큰 도움이 됐다고 해요. 정부에서는 창업에 관심 있는 탈북민들을 위해서 자금 대출은 물론 다양한 창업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한 탈북민 푸드트럭 사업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점점 치열해져가는 요식업 시장에서 맛과 가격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주수진 씨. 문을 연 지 일 년도 안 돼서 소문난 맛집으로 등극하기까지 했는데요. 오늘의 성공을 일군 그녀의 원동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른 아침 수진 씨가 서둘러 도착한 곳은 축산물 도매 시장입니다.
한 이 킬로그램 주세요. 이 킬로그램. 예, 예.
지금 뭐 사시는 거예요?
집이 예, 우리 지금 거기 순, 그러니까 순대, 순대하는 거 지금 재료를 좀, 재료를 좀 사고 있거든요.
순대 하시려고?
푸파 두 개예요.
아, 순대를 직접 만드실 건가 봐요.
네, 돼지의 벨 속에 각종 내장과 남새를 넣어서 만드는 정통 북한 순대를 선보이겠다네요.
이게 들어가야 자기 이거 순대 맛을 살려줘요, 이게. 이게 내기풀은 이게 한국에는 없는 풀이에요.
중국 식료품점에서 어렵게 구한 내기풀은 고기의 누린내를 잡아주는데요. 이 내기풀과 찹쌀을 듬뿍 넣어야 고향의 맛이 납니다. 통일되면 뭐 하고 싶어요?
아, 저는 통일되면요, 북한 사람들한테 예, 한국 음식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응? 아? 어, 왜?
음, 한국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 이런 거구나 하는 느낌이 들 수 있게, 그래야 서로 상대 간에 한국 사람들은 북한 음식을, 북한 사람들은 또 한국 음식을 이렇게 서로 먹으면서 자연히 소통할 것 같아요.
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그러고 보면 이름은 같은 순대지만 남과 북이 좀 다르긴 하네요. 남한은 순대 하면 보통 당면이 들어가는데 북한은 내장과 찹쌀, 남새로 소를 만들어서 삶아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남과 북의 맛을 모두 알고 있는 순대 전문가. 수진 씨의 손맛과 정성이 담긴 북한 순대가 완성됐습니다.
음. 음.
오늘 순대 어떻게 잘 됐어요?
어우, 엄청 맛있어요.
저도 먹어봤는데요. 정말 북한에서 먹던 그 맛이었어요.
맛있어. 간도 잘 됐고. 음.
음, 이 얘기를 여기까지 진짜 향긋하네, 향긋해.
네, 네, 그죠. 최고. 최고.
정말 맛있어.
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순대 만들기가 끝나자 부지런히 짐을 싸는 수진 씨.
어, 어딜 또 가시나 봐요?
식당 일로 눈코 뜰 새 없지만 일주일에 두 번 수진 씨가 빠지지 않고 들리는 곳이 있답니다. 동네 체육관인데요.
그러니까.
수진 씨는 이곳 탁구 동호회에서 선수로 활약 중입니다. 아, 어떻게 됐길래 탁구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취미를?
아, 제가 원래 학교 때 원래 그 운동선수였거든요. 탁구 선수였어요. 네, 건강 관리를 잘해야만 네, 앞으로 제가 일도 할 수 있고.
왕년에 탁구 선수였던 실력을 유감없이 뽐내는 수진 씨.
아짜.
처음 왔을 때부터 이렇게 북한 사람인 거 아셨어요?
예, 저는 처음에 이야기를 듣고 해서 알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어, 여기 여자 동호회 회원들 중에는 거의 top class고요.
연습 후 휴식 시간.
아, 이거 우리 북한 순대예요.
아, 이래서 순대를 만든 거군요.
네, 친한 동료들과 북한의 맛을 나누고 싶었던 거죠.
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음, 상당히 좋습니다.
음. 예, 한국 분들이다 보니까 소통도 많이 좀 잘하는 축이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많이 저, 저를 많이 돌, 돌봐주는 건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저도 탁구에 대해서 더 취미를 얻게 됐고. 아니, 영어, 영어 같은 거 에이비씨디
스트레스도 풀고 정도 쌓고 그녀는 이곳에서 삶의 활력을 얻습니다. 금요일 저녁, 수진 씨가 식당 앞을 서성입니다.
빨리 오세요.
누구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
가방이 이게 뭐야?
수진 씨의 분신 딸입니다.
딸이 있었군요. 그런데 몸에 보호대를 했네요.
일주일, 일주일.
얼마 전 사고를 당해서 갈비뼈를 다쳤는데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대요.
아, 다행이네요.
딸이 기숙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이렇게 주말에만 만나는데요.
어. Oh my God. 어, 영어
일주일 만에 만난 딸이 엄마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그래. 이게 엄마 귀걸이야? 어, 어. 엄마.
어머, 귀걸이네요. 역시 딸이 최고입니다.
어때요, 기분이 딸한테서 받으니까? 음, 당연히 좋죠. 엄마 생일 때는 화장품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옷 같은 거 이런 걸 선물했고요. 이거 귀걸이 같은 건 이번에 또 처음이네요.
수진 씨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동료들에 이어서 이번엔 딸에게, 수진 씨에게 순대는 사랑의 매개체네요.
맞지?
두 모녀가 알콩달콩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정말 애틋합니다.
이거는 파는 게 아니고 엄마가 직접 만든 음식이고 북한에서 이런 것만 먹었거든.
항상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음식을 통해 딸에게 전하는 엄마 수진 씨.
이것도 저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라고 봐야죠.
아, 엄마 이렇게 힘들구나. 그래서 이젠 괜찮죠, 엄마. 아, 시간이 같이 없어도 어차피 만, 만나면은 되니까. 음. 이 옆에는
어느새 훌쩍 커버린 열일곱. 식당 일로 바쁜 엄마의 빈자리가 컸을 법도 한데 엄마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의젓한 딸입니다. 이튿날 수진 씨 딸이 다시 학교로 돌아갑니다.
다음 주에 또 올 테지만 헤어지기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갈게. 어, 알았어. 잘 가. 사랑. 아, 사랑해. 안녕.
남한의 단 하나뿐인 가족. 힘들고 지칠 때도 많지만 사랑하는 딸이 있어 수진 씨는 다시 한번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엄마에서 사장님으로 돌아온 수진 씨.
깍두기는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야 예, 마음이 놓이거든요.
오늘도 손맛과 마음을 담아 인생을 요리합니다.
손님들이 맛있게 먹고 가시는 모습 보고 저는 또 많이 또 거기서만 저희 행복을 찾는 것 같아요. 당연히 행복하죠.
네, 수진 씨의 행복한 국밥 이야기 잘 봤습니다. 음식에는 나눔과 소통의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순대국밥으로 수진 씨가 세상과 소통을 하고 있고요. 또 수진 씨가 손수 만든 북한 순대는 남한과 북한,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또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고 보면 남한에서 북한을 접할 수 있는 가장 친근한 방법이 바로 이 음식이 아닌가 싶어요.
네, 어쩌면 이 통일은 밥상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계획이 궁금해지는데요.
네, 지금 이 호점을 개업했잖아요. 또 삼 호점, 사 호점 늘려갈 계획이고요. 자신이 그동안 닦은 실력과 경험들을 식당 창업을 원하는 탈북민들과 함께 나눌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꿈은 통일이 되면 북한에는 남한의 소고기 순대국밥집을, 또 남한에는 북한 순대국밥집을 내는 것이 큰 소원이라고 해요.
네, 그 바람이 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국밥은 서민들에게는 든든한 한 끼가 되어주고요. 외로운 이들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는 음식이죠. 또 누군가에게는 고향과 추억의 맛을 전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수진 씨에게는 통일의 꿈이 담긴 인생의 한 그릇이 아닐까요? 국밥처럼 탈북민들의 진한 삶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브라보 마이 라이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